제가 쓰는 제품 흑조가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언박싱부터. 음, 흑조가위 삼 세트고요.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와, 이거 손 걸이까지 주셨네요. 지금, 어, 하나는 민가위고요. 그리고 커브 민가위랑 요술가위가 지금 있어요. 세 가지고요. 하나씩 뜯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성비가 좋아서 저도 계속 사용하는 제품인데요. 흑조 마크. 오, 되게 이쁘게 생겼다. 퀄리티가 진짜 좋네요. 칠 점 오 인치고요. 보시면은 여기에 되게 뭔가 이쁜 문양이 들어가 있어요. 어, 색깔도 너무 이쁘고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 제품. 음, 이거는 커브 요술가위요. 색깔도 다양하고 그리고 제가 써본 결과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요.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어, 가위 지금 가위질하는 것도 굉장히 느낌이 좋고요. 우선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. 그쵸? 세 번째 제품. 음, 이거는 커브 민가위입니다. 커브 민가위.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, 지금. 저희가 원래 흑조가위를 사용을 했는데 가성비가 너무나 좋아요. 가성비 좋은 것 중에서 흑조가위가 최고인 것 같아서 저희도 지금 계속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이 가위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.
구매하시려고 희망하시는 분들은 링크 아래 걸어 두었으니 참고하시고요. 구성품으로는 가위 케이스, 그리고 이 고무 여기다 끼는 거요. 이렇게 끼는 것도 서비스를 주셨고, 그리고 오일이랑 가위 닦기, 이렇게 구성품이 되었습니다. 하나씩 이렇게 주셔가지고 오일은 세 개가 되고요. 그 케이스가 너무 반짝반짝 이쁘죠. 셀프 미용을 하시거나 애견 미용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가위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. 근데 가격이 굉장히 착하고 가성비가 좋아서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고요. 저도 지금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흑조 가위로 미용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가위는 보테니컬 민가위로 칠 인치, 칠 점 오 인치, 팔 인치가 있고, 지금 영상에서 사용하는 가위는 흑조 칠 점 오 인치입니다. 민가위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미용할 때 필수, 어, 가위다 보니까 자주 이제 갈아줘야 되는 그런, 어, 단점이 있긴 합니다. 지금 귀 라인을 정리하고 있는데 절삭력 한번 보시죠. 어, 굉장히 잘 잘리죠. 그래서 귀 같은 곳은 살이 찝히지 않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다른 쪽 귀도 지금 하고 있는데 잘 잘리는 모습이고요. 두 번째는 티타늄 커브 요술 가위로 전체적으로 미용을 하기 전에 사용을 하시거나 목욕이 끝나고 빗질 다 하고 디테일하게 자르는데 필요한 가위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색깔도 이쁘고 잘 잘리는 모습 보이시나요? 이게 왜 커브 가위냐면 커브이기 때문인데요. <laughs> 새우 등처럼 휘어졌죠. 둥글둥글하게 미용을 해야 할 때 사용을 합니다. 엉덩이 라인도 정리를 하고요. 강아지는 둥글둥글하게 미용을 할 때 이런 커브 가위나 아니면은, 어, 커브 요술 가위, 그리고 커브 민가위 이런 걸로 정리를 하셔가지고 이쁘게 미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리고 세 번째 가위는 흑조 톱니 커브 가위 칠 인치입니다. 이 가위는 커브 민가위로 칠 인치인데요. 미용할 때 마무리 작업을 하기에 좋은 제품이에요.
오늘 세 가지 미용 도구를 보여드렸는데 장비에 관심이 많은 미용사님들은 가위를 여러 가지 사용을 해보고 본인에게 맞는 가위를 사용합니다. 셀프 미용이나 전문가용으로 쓰기에 적합한 가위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그 이유는 특히나 가격적인 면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. 구매를 원하시면 아래 링크를 클릭 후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앞으로도 좋은 제품, 저렴한 제품들을 많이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이고 잘 먹어요. 아이고 야.
나도 주세요.
좀 더 씻, 좀만 더 씻어요.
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씹어요.
그럼 안녕.
아, 씻어요 그런 거지.
어, 그래, 잘 씹어야지.
됐어, 이제 두 개 먹으면 됐어. 엄마한테 달라 그러니까.